안녕하세요. 돌고돌아 난초입니다. 2월 2일 월요일 1차입니다. 1차에는 맹맹품 한 품종, 무명 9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단엽 중투입니다. 단엽 중투고요. 저 뒤에는 무늬가 여기서 지금 이제 단엽 완전 중투로 이렇게 돌아앉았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. 자, 단엽 중투 맞습니다. 중투 무늬 가운데로 이렇게 다 잘 들었습니다. 좀 작으니까 좀 키워야 돼. 자, 이런 상태입니다. 1번 단엽 중투 한 촉이, 이거 세 촉이네. 세 촉입니다. 7에 6이고요. 가격은 57만원입니다. 2번 소개하겠습니다. 2번은 서반 단엽입니다. 그런데 서반 단엽은 확실해요. 서반 단엽이 나오는 그런 단엽 확실한데 지금 서반은 없어요. 어디로 가버리고 서반 단엽인데 서반 단엽이라고 해야 되는데 서반이 좀 소멸이 되고 없어요. 그런데 서반 단엽은 나올 때는 서반으로 확실히 나와요. 서반 단엽 확실하게 맞습니다. 맞는데 참 지금 소멸이 되고 없으니까 이런 상태입니다. 완전 찐청이고요. 난초는 입이 이렇게 탁 찍혀져서 종자는 참 좋아요. 여기 때도 여기 산채 그대로거든요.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. 여기 때도 이렇게 나와서 진짜 크면서 이렇게 딱 내가 서반으로 나오는 그런 종자인데 지금 서반이 없으니까 서반값을 알고 단엽값밖에 못 받겠어요. 그런데 나중에 구매하셔서 나중에 신화 나올 때는 아, 이 서반 단엽 맞구나 하실 겁니다. 서반 단엽 확실합니다. 2번 산채출 서반 단엽 5촉입니다. 10에 8이고요. 가격은 16만원입니다. 3번 소개하겠습니다. 3번은 단엽입니다. 3번이고요. 자, 단엽 확실한 단엽 맞습니다. 단엽입니다. 나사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좀 뿌리로 내려가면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좋고요. 눈은 여기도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 여기도 눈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눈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입니다.
이 끄트리에 조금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빛으로 인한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습니다. 너무 이렇게 해서 쪼개질까 싶어서 이렇게 안을 이렇게 하지를 못하겠어요. 자, 이런 상태입니다. 3번 단엽 한 촉입니다. 6에 9이고요. 가격은 13만원입니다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4번 소개하겠습니다. 4번은 달마 단엽입니다. 달마 단엽인데 달마 단엽은 확실하고 이렇게 그 앞에 몇 촉이 6촉, 5촉인가 이 촉이 자그마한 진짜 작품이 예뻤는데 그거는 떼서 좀 고가로 전시한다고 나가고, 자, 이게 종자로 이렇게 남았는데 여기가 단엽이 난주 종자로 올라오면 달마는 아시겠지만 참 이쁩니다. 그래서 아주 건강하고 한번 키워보실만 종자로 해서 신화를 또 이렇게 조그맣게 받고 그렇게 하는 재미로 한번 키워보셨으면 해서 내놨습니다. 4번 달마 단엽 4촉입니다. 14에 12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8만원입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아우, 이 폭 좀 보세요. 이거 무슨 이불 같아, 이불. 이렇게 좋습니다. 5번 소개하겠습니다. 6번은 천태산입니다. 천태산, 단엽, 입뺀 단엽 천태산이고요. 6번 놓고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천태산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종자목이고요. 잎 아주 건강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저 뒤에 보면 농사용이니까 여기에 눈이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. 또 여기 전진 이쪽에 보면 또 여기 양쪽에 눈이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농사용으로는 참 좋겠습니다. 뿌리도 좋습니다. 자, 이런 상태고요. 천태산은 이렇게 잘 키우면 이런 난초입니다. 색감도 이리 예쁘고요. 아주 단엽 같은 그런 천태산입니다. 요거 자료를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농사 한번 요갖고 농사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천태산이나 뭐 우리 천태산이나 뭐 이 천태산도 이쁘네요. 5번 천태산 제촉입니다. 11에 7이고요. 가격은 21만원입니다. 6번 소개하겠습니다. 6번은 학산 원판 중투화입니다. 학산 원판 중투화고요. 자, 이 난초가 좀 키가 이 상작입니다. 키가 크는데, 자, 이렇게 무늬를 요거 6분 놔놓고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자, 이 중투화, 여기에서 중투화 확실히 무늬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중투화 이렇게요. 요 뒤쪽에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앞에도 이렇게 중투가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
난초가 이렇게 크니까 <laughs> 예, 화면은 좀 참 못나게 나와도 중투는 다 써가지고 난초는 이렇게 쟁쟁합니다. 그 뿌리는 되게 좋습니다. 뿌리는 되게 좋고요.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또 그리고 꽃자료는 제가 자, 학산 중투화가 이 꽃이 핍니다. 이 자료는 제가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요. 같은 꽃입니다. 이렇게 6번 학산 원판 중투화 두 촉입니다. 20에 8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31만원입니다. 뿌리가 너무 좋네요. 7번 소개하겠습니다. 7번은 코주보 단엽입니다. 코주보 단엽이고요. 자, 이게 무늬가 이렇게 단엽 이리 진짜 코같이 생겼네요. 이렇게 이 보면 여기 다 코같이 이렇게 깊어요. 여기도 떡잎장에도 이렇게 중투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완전 단엽이고요. 수정입니다. 수정 단엽입니다. 이게 조금 요 신화가 여기 커 올라오면 참 이뻐요. 여기 난초가. 그리고 요새는 코주보 난초가 안 나와요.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종자함 이런 것도 종자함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6번 코주보 단엽 두 촉입니다. 6에 9이고요. 가격은 10만원입니다. 얘는 저희들이 키우는 거라서 뿌리는 좋습니다. 8번 소개하겠습니다. 8번은 칠갑이 아니고 철갑 단엽입니다. 철갑 단엽인데 옛날에는 철공소 단엽이라고도 하고 그랬는데 아마 그 난초일 겁니다. 이렇게 단엽이 거치가 이렇게 세고요. 아주 이렇게 우람합니다. 이렇게. 그런데 이거 저희가 살 때에 이런 걸 좀 보고 이렇게 갖고 와야 되는데 그냥 이걸 갖고 와갖고 상처가 좀 있으니까 가격을 많이 감안했습니다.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8번 철갑단엽 두 촉입니다. 11에 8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9만원입니다.
9번 소개하겠습니다. 9번은 서반 단엽입니다. 나는 처음에 호종인 줄 알았어요. 호종이 이렇게 서반과 뒤에 이렇게 무늬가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갖고 뒤에는 남아 있습니다. 서반 무늬. 서반이 남아 있고요. 입이 이렇게 뺑뺑 돌아서 완전 신화로 나오면 하얗게 서반이 잘 젖어 나옵니다. 지금은 좀 소멸이 돼서 끄트리만 이렇게 서반이 있어요. 서반 단엽은 확실합니다. 나사지 있고 잎이 참 예쁩니다. 신화는 지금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. 9번 서반 단엽 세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. 7에 8 있고요. 가격은 33만원입니다. 10번 소개하겠습니다. 10번은 3반 단엽 보입니다. 근데 어린지만은 종자는 참 좋습니다. 여기에 3반 단엽 확실히 딱 들어가고 나오고요. 원래는 요 뒤에서 이렇게 여기서 신화를 이렇게 받았는데 요 신화는 지금 멈추고 이쪽에 있는 거는 요 지금 신화가 조그만한 게 있게 있어요. 여기는 멈추고 여기서 이제 신화가 다시 이렇게 받았습니다. 이렇게 받아서 지금 이렇게 자, 여기 보시면 좀 켜야 돼. 확실히 3반 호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. 종자가 참 좋습니다. 이거는 합천 노양 그가 산지라고 그러네요. 자, 요 뒤에는 이렇게 요 이번 위에 이번 이건 집 반장입니다. 이렇게 아주 이런 게 참 구하기가 힘들어요. 이렇게 생겨도. 자, 여기서 잎이 요렇고 여기서 작지만 뿌리가 좋으니까 뿌리는 참 좋습니다. 단엽 뿌리 딱 맞고요. 자, 이렇게 보십시오. 벌써 새 뿌리를 이렇게 다 내려져 있습니다. 조그만한 게 참 가격이 용차요. 이렇게 난초가 좋으니까. 10번 합천 노양기입니다. 3반 단엽 보고요. 한촉입니다. 한촉으로 했습니다. 한촉이고요. 6에 8입니다. 가격은 65만원입니다. 2월 2일 월요일 1차 10번 3반 단엽호가 마지막 난초입니다. 오후 3시에 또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걸 꼭 종자에서 한번 촉수 좀 늘려서 키워보십시오. 종자가 참 없는 종자고 귀합니다. 감사합니다.
돌고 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 오후 3시에 또 좋은 2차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쁘시더라도 2차에 꼭 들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